김정은 처단!
김정은 처단!
즉각 처단!
즉각 처단!
김정은 처단! 즉각 처단! 김정은을 처단하여 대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김정은을 처단하고 북한 주민 해방하자!
해방하자! 해방하자!
김정은을 처단하고 자유통일 이룩하자!
The Marines marched out of those mountains, and the Marines marched out of those mountains. They were determined.
김정은을 단두대로!
America.
문재인도 단두대로! 김정은, 문재인 동반 regime chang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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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자, 잠시 후 우리 주세요. 자, 잠시 후 조원진 대표님이 김정은을 여기다 집어던지면 사진을 찢어주세요. 사진을 찢어주세요.
응원봉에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온답니다. 이게 알고 보니 야광봉이랍니다. 예. 지금 아직 해가 안 져가지고 별로 표시가 안 나긴 하는데 불이 반짝반짝하지 다 불량인가요, 제가? 이거 주최 측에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네, 일단 응원봉을
자, 김정은을 우리가 처단합니다. 김정은을 육시하고 철저하게 파괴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여기 무대는 어제부터 올라왔고요. 오늘 그 서초동 대법원 앞에도 미리 나와서 집회 준비하신 분들이 계시답니다. 우리 이분들께 감사의 박수와 인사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김기춘이 석방되던 날
민족의 반역자 김정은 처단! 북한 주민 해방하자! 김정은 처단! 민족의 반역자 김정은 처단! 북한 주민 해방하자! 김정은 처단! 민족의 반역자 김정은 처단! 북한 주민 해방하자! 김정은 처단! 김정은 처단! 네. 아까 소개드리다 말았는데 깜짝 손님이십니다. 육영걸 손님이요. 저희 집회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조원진 의원님의 애국심에 감동했습니다. 조원진 의원님의 담력에 감동했습니다. 조원진 의원님의 의지와 애국심에 감명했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대한민국은 행복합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애국으로 불타는 국회의원 보셨습니까? 바로 조원진 의원입니다. 감동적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올인코리아 조용한 대표님이십니다. 함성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 저 옆에 이 새끼 풀어주는데 여러분 말 됩니까? 민족 반역자들이 저렇게 설치는 이유는 문재인이가 저런 계속 우후죽순처럼 생기는 친북, 종북 단체 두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처단해야 저기 민노총 떨거지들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제거해야 김정은이가 이 남한에 와서 발치산 노릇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태극기혁명으로 촛불 쿠데타를 일으키는 저 민노총 떨거지들을 청소를 해야 21세기에 대한민국이 자유통일되고 적화통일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는 촛불 사기단 그리고 종북 마적단 이 두 개의 망국 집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에 있는 사기 탄핵파 모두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것들 때문에 저기 민노총이 떨거지들이 이 밖에 나와가지고 반역자 이새끼를 석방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더불어노동당 청와대 촛불 주사파들이 있으니까 김정은이가 우리에게 빨대를 꽂으려고 남한에 끼우끼우 그런 거 아니에요? 사기 탄핵파 촛불 주사파 몰아내요. 대한민국이 저런 미친 짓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저 민노총 떨거지들 마지막 발악, 우리가 이번에 김정은이 올 때 김정은 처단해서 저런 떨거지들을 다 청소하는 역사의 혁명을 이루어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민노총에서 우리가 김정은 구조물을 능욕을 하니 거품 물고 난리가 났습니다. 다음 마지막 연사분 연설을 들으면 아마 혈압 잡고 뒷목 잡고 쓰러질 것 같습니다. 이분 모시기 전에 이분 주제가에 걸맞는 망고의 충신 단신과 조원진 대표님의 주제가 단신가를 듣고 조원진 대표님 연설로 모시겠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일라도 잊고 일야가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다시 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해골이 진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일야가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다시 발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하의 혹한을 뚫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촛불을 들었던 인간들은 지금 다 어디로 갔습니까? 촛불은 쿠데타고 권력 찬탈입니다. 그들은 통진당의 아로 세력들, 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종북 좌파 세력들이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해버린 그러한 역사의 죄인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인정 못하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나라 다 1년 반 만에 나라 다 망쳐놓고 민노총 세상 만들고 경제는 경제대로 망치고 이 세상을 뒤집어버린 문재인을 용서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문재인한테 나라 바쳐버린 자유한국당의 이 배신자 역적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김성태, 권성동 이 역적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역적 칠적을 처단하자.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북이라는 얘기, 친북이라는 얘기, 주사파라는 얘기가 들리지 않도록 다 함께 공산주의 몰아내자. 동지들, 이제 그들의 민낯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제 그들은 한 줌밖에 안 되는 도깨비입니다. 여러분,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좌파 독재정권 몰아내자.
김정은은 대한민국의 민족의 반역자입니다. 김일성 반역자, 김정일 반역자, 김정은 반역자, 반역자 3세 세습 정권을 타도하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고 자유통일 이룩하자. 오늘 이렇게 혹한인데도 엄청난 인원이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이기셨습니다. 여러분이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애국자입니다. 태극기가 대한민국이고 태극기가 애국자고 태극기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617째 감옥에서 옥중투쟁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여러분, 두렵습니까? 지금까지 우리를 보고 보수 보수 얘기했는데 앞으로 우리는 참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시비 걸면은 그대로 그들과 싸우겠습니다. 이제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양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2년간 눈물을 흘리며 분노로서 이날을 지켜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동지들이여, 결전의 날이 왔다. 김정은을 처단하는 결전의 날이 왔다. 동지들, 김정은이 오는 날이 김정은의 처단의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애국 국민들이 김정은이 방문하는 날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으로 모이자. 그들이 10만을 모으면은 100만이 모이고 100만을 모으면은 1000만이 모여야 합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좌파 그리고 배신자들, 역적들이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아들딸과 손자, 손녀를 위해서라도 배신자를 처단하고 민족의 반역자를 처단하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양양가 마지막으로 양양가 부르겠습니다. 양양가 틀어주세요.
태극기 힘차게 흔들어주세요.
여러분의 결기를 모아 양양가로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박근혜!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라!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애국 국민 여러분, 매번 2부 집회 마무리는 광화문 떠나가라 애국가를 제창하며 마무리 짓지만, 오늘은 저 대한민국 내란 세력들 보는 앞에서 대한민국 정통 대통령 세 분께 다시 한번 2부 집회에서도 경례 드린 후 애국가 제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무대 중앙에 대형 스크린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 대한민국 건국 국부 이승만 대통령, 광복사상과 구국 강병의 화신 박정희 대통령, 자유통일의 상징 박근혜 대통령, 세 분 정통 대통령께 대하여 일동 차렷 경례 웰컴! 바로 다음은 대형 태극기 무대 중앙에 모시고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대 앞이니만큼 광화문이 떠나가라! 애국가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제창!
네, 감사합니다. 1번 출구와 8번 출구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다음 주 서울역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